이쁜 케이크도 했네.
거기 다 있어 여기 여기 언니.
이쁜 케이크도 했어. 옷, 이 옷 누가 해줬어요?
저요.
응?
왜 자꾸 물어?
예, 여기 해준 동영상 찍었어요.
어, 그, 한 번만 더 해봐. 이거.
우리 며느리
우리 면
이 사람들은 며느리 있어 없어?
없어.
없어.
자, 오늘 또 생일 축하도 하고.
세상에.
와.
와, 우리 생일 축하한 지 벌써 1년 된 거야?
어,
어머야.
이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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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는 거
지난주 지난번에 생일 축하했는데. 어.
응.
이거 세 번이나 해.
세 번이나 했어?
그치, 형부하고 언니하고.
아니 애들하고 애들 다 와가지고
자, 생일 축하.
아, 애들하고 다
음.
자, 생신 축하합시다.
까고.
시작.
시작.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생일 축하합니다.
깜짝이
사랑하는 우리 형부 생일 축하합니다.
축하하는 우리 생일 축하합니다. Happy birthday.
Happy birthday to you. Happy birthday to you. Happy birthday, dear my husband.
Husband. Happy birthday to you. 써니.
祝你生日快乐，
祝你生日快乐，祝你生日快乐，祝你生日快乐。
불 끄세요, 불 끄세요.
자, 자 여기 불.
아!
저, 저,
축하합니다.
뭐?
그, 뭘 그렇게 한 번에 꺼.
자, 자 그리고 자 커팅, 커팅.
아, 아니 커팅 커팅.
저, 저, 저 빼야지, 비, 비닐 빼야지.
자 위에 것만, 위에 것만, 아니 아니 우-
이거 이거.
아니야 그냥
위에 것만 해, 위에 것만, 위에 것만. 자, 일어나서 커팅.
일단.
자, 자 축하합니다.
축하합니다.
됐어요.
감사합니다.
됐어요. 자, 요거 치우고, 이거 치우고.
수고하셨어요. 태어나시느라고 수고하셨어요.
그쪽으로, 그쪽.